프로들이 받는 훈련을 아마추어 선수들이 쉽고 재밌고 유쾌하게 배울 수 있는 대한민국 최초 최대 트레이닝 프로그램 고알레 트레이닝. Let's go!
자, 처음에는 볼이 이렇게 날라올 때가 있고, 그 다음에는 바운드로 튀겨볼 거야. 그러니까 다 틀리잖아. 어떻게? 나는 바운드 되는 볼을 잘 잡는데 한 번에 날라와 이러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?
피합니다.
피합니다.
<laughs>
네? 그러니까 아마추어 분들이 공이 떠서 오면 그냥 여기서 잡잖아요. 넘어가면 이렇게 하고, 짧으면 다리 뻗어서 뺏겨요, 안 뺏겨요?
뺏깁니다.
자, 다이렉트로 날라오는 볼 컨트롤, 그 다음에 바운드 돼서 오는 볼을 제자리에 서서 잡을 것인지, 아니면 한두 발 나가서 잡을 것인지, 아니면 뒤로 물으면서 잡을 것인지, 이런 여러 가지 동작을 하실 거예요. 저희가 한번 그러면 눈 나와봐. 눈 나오시고
빵!
보면서 저 사람은 어떻고, 저 동생들은 어떻고, 약간 뭐 이런 거 의견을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.
타이밍을 좀 잘 못 잡는.
대부분 그죠?
네.
타이밍을 서서 플레이를 하거나, 이 동생들은 앞으로 갔는데 볼이 약간 길었어요. 그럼 뭐 한 거 봤어요? 뒤로 물르는 거 봤죠? 네, 볼을 못 잡았더라도 그런 행동을 한 거예요, 얘들은. 그래도 가니까 낙하지, 나한테 넘을 것 같다. 한 명 친구는 넘겼는데 한 명 친구 갔다가 어떻게 했어요? 뒤로 약간 물렀죠. 이런 게 안 되는 거지, 제가 봐도. 나왔어!
여기.
잘했죠? 제가 원하는 거. 그런데 컨트롤인데 계속 튀고 있는 거를 뭐 하셨어요? 빨리 그라운드 까셨어요? 아니면 그냥 그런 반응을 안 하셨죠?
그냥, 예. 예.
그게 문제인 거지. 제가 오늘 핵심 포인트가 그거예요. 어떤 컨트롤을 하던 빨리 깔아서 바닥에 놔야 돼요. 바닥에. 내가 컨트롤 잘못하는 순간, 떠있는 순간 제가 치고 나갈 수 있어요? 못 나가지. 이 볼을 뛰고 있으니까 나도 막 점프 뛰고 있어. 나도 이 볼을 어떻게 할지 모르는 거지. 내 앞에 안 잡혀 있으니까 수비가 오면 또 어떻게 해요? 당황할 거 아니야. 그래서 오늘 어떻게 볼이 오더라도, 자, 가슴으로 잡았어. 그럼 깔아서 바로 이동해서 밀고 나가는 플레이들을 할 거예요. 빨리 아니야. 천천히.
따라. 아하.
빵. 어떤 게 아니냐면, 다 지금 이 동작이에요. 전부 다. 그죠? 네. 지금 볼이 그냥 저한테 바로 다이렉트로 바로 찾으세요. 자, 다이렉트로 쓰면은 다이렉트로 잡아서 가는 거고, 지금 앞에 바운드 되는데 이거를 나가서 잡아야 되는지 아니면 한번 물러야 되는지 이게 지금 잘 안 되는 거예요. 대부분. 자, 이거를 한 번에 무조건 가려고 하니까 공이 다 나한테 있어요? 아니면 상대방 볼이 돼요? 전부 다 지금 상대방 볼이 다 되는 거야. 처음부터 이렇게 연습을 하는 게 아니라, 자, 지금 각도도 틀린 거야. 자, 잡아서 이동해서 밀고 나가면 되죠. 밀고. 그리고 볼이 어떻게 오느냐에 따라서 인스텝으로 잡을 것인지 인사이드로 잡을 것인지 발바닥으로 밀고 나갈 것인지 그건 다 틀려요. 다. 이거 발바닥으로 가는 거 쉬워요? 어려워요 이거. 그죠? 이럴 때는 뭘로 잡아요? 인사이드나 발등으로 잡아야지. 그리고 앞에 떨어지는 거는 나가면서 발바닥을 밀고 나가고, 공이 어디에서 어떤 각도로 오느냐, 위에 떴느냐 아니면 찍 날라오느냐, 이게 다 틀린 거예요. 근데 지금 여러분들은 앞에 떨어지는 거를 아니면 볼이 오는 거를 무조건 한 번에만 가려고 하니까 공이 다 튀어나가는 거야. 저는 인사이드가 편하거든요. 인사이드가 무조건 편해요. 근데 대부분 이렇게 잡잖아. 볼을 왜 띄워? 자, 처음에는 자, 발바닥을 잡아요. 그래서 드리블 쳐서 밀고 나가면 되잖아. 그렇죠. 드리블, 드리블.